야, 너 뭐해?
야, 우리 학교 드디어 엠티를 간대. 나 그래가지고 지금 오픈 채팅 들어가려고 하고 있었지?
엠티?
응.
내가 생각하는 그 엠티가 맞을까?
응. 왜?
신입생들이 낮에는 고기를 구워 먹고 술을 마시며 단합을 즐긴다는 그 엠티가 맞을까?
맞다니까? 왜?
야, 너 몇 학년이야?
나? 나 마음 많은 새내기 같은 양년.
그치. <laughs> 그럼 너 몇 학번이야?
나 이일학번. 아, 왜?
어딜 이일 학번이 눈치도 없이 엠티를 가려고 해. 그건 새내기의 권리야.
야, 윤참. 나도 엠티 못 가봤어. 나도 낮에는 고기 굽고 밤엔 주루마블 하면서 술 마시고 이런 거 다 못 해봤다고. 나도 이런 거 다 해보고 싶어. 나도 엠티 갈 거야.
야, 너 일 학년 중에 친한 사람은 있어?
당연하지. 나 개 많아. 야, 나 이번에 팀플도 같이 했어.
아, 그 줌으로만 본 사람들?
아, 아니, 근데 그래도 친해?
너 저번에도 친하다더니 실제로 만나서는 실물은 처음 뵙네요 하고 끝났잖아.
아니, 저번에 가상 배경도 같이 맞추고 인증샷도 찍어서 스토리에 태그까지 했다니까?
우와, 정말 대박이다. 미정, 현실을 살아. 우린 그걸 사이버 친구라고 부르기로 했어.
뭐래, 너만 유난이야 이거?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백이면 백 다 가지 말라고 그럴걸? 야, 쟤 너 팀플 같이 했던 애 아니야? 그 자료조사 나무위키 캡처 열 장 본.
맑음아!
언니, 안녕하세요.
맑음아, 너 이번 엠티가?
어, 당연하죠.
아, 진짜? 그러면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봐. 내 친구의 친구의 친구 얘긴데 이번에 이일학번인데 엠티를 간대. 이일학번도 새내기인데 껴도 되지 않을까? 에?
학생회도 아닌데 저희 엠티에 온다고요? 진짜 별로다. <laughs> 선배가 뭐라 말 좀 해주면 안 돼요?
아, 후배님 제가 말 잘 해보도록 할게요. 어, 바쁘실 텐데 어쩜 좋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맞지?
아, 나 그럴 리가 없는데.
가서 괜히 쭈그려 있지 말고 우리끼리 놀러 가자. 우리도 고기 구워 먹으면 되지.
그럴까? 그래, 어차피 가면 눈치만 보겠지. 에? 야, 우리 엠티 간다는데?
엠티를 내가 간다고?
어, 학생 애들이 우리 이름 넣었대.
<laughs> 개오반데. <laughs>
자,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영하게!
정답!
크리에이티브하게!
창조!
와퓨대학!
와!
나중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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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고 가지고 햇살이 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그녀에게 제 마음을 바칩니다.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야야, 십육 학번도 저렇게 노는데 우리 괜히 걱정했다.